네, 원래 어제 리야드로 내려가려다가 좀 일정을 좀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같이 남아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휴게소입니다. 캄? 그러니까 지금 미국 여행팀이랑 같이 좀 돌면서 좀 어떤지, 그러니까 제가 혼자 다닐 때보다 확실히 같이 다니니까 좀 더 많이 알게 되고 하는 것 같아서 지금 배우고 지금 그러려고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네, 엘림이랑 마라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انت قصدك طيب اسم؟
آه.
طيب اسم من صحراء إلى طيب اسم؟
في صحراء وفي خط، في طريق مختصر من هنا بس ما تدله انت.
في خط إلى أيوة. طيب شكرا حبيبي، شكرا. شكرا. 우와. 이게 시트나무. 아예 완전 그냥 가시나무인데요? 저희는 따이옙 이슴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원래는 바닷가 쪽에서 들어왔었는데 옛날에, 지금은 여기 오프로드 타고 들어와가지고 여기 엘림이라고 여겨진 또 하나의 장소에 왔다가 거기를 지나쳐서 이제 앞에 보이는 엄청난 계곡 따이옙 이슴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쭉 가면은 바닷가 홍해가 나와요. 여기서는 이렇게 바위로 막혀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걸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좋다 진짜. 여기 물인가요?
여기 우리 아빠가?
이렇게 바닥이 축축합니다. 물이 흘렀던 흔적. 물이 맛있다고요? 물이 있네?
이 물을
우물도 있고. 뭐야, 물샘.
아니야, 물샘 열둘 아니야. 높은 데서 그 스며들면서 일로 물이 흘러 내려가는 거야.
네.
지금 바다로 흘러 내려가는 그 물이야.
아, 엄청 저기서 내려오는 거예요?
제가 지대가 높은 거지 지금.
맛이 뭐 별맛 없으면 그냥 물 같아요. 완전 물. 엄청 그냥 맑은 물? 약간 이게 좀 더 만약에 커지면은 그냥 계곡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렇게 국수 이렇게 놓아갖고 배 가져와갖고 사진 찍었는데?
매 가져오는데 매? ما شاء الله.
أسوي صورة بعدين.
وين جبت هذا؟
موجود السيارة هنا.
من سيارة؟
사진 한번 찍으라고.
찍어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طيب. بعدين ما شاء الله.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شكرا خالد.
عفوا.
انت وين ساكن انت؟
أنا في شرقية دمام.
شرقية دمام.
إيه.
من دمام انت جيت هنا؟
من دمام هنا، يجي عشان هذا. بس يجي كذا رحلة.
رحلة.
إيه.
كم يعني يبغى وقت من 3 كيلو؟
3 كيلو.
لا إلا البحر.
بحر أنا ما بروح، تعب خلاص هنا.
أيوه.
بعيد مرة هنا، يروح يروح واجد.
بعد مرة صح؟
السلام عليكم.
Good. How are you?
طيب كويس الحمد لله تمام كويس تمام.
كيف حالك؟ تبغى قهوة؟
إيه شكرا شكرا شكرا. لا لا شكرا والله شكرا
لا لا قهوة قهوة.
No, no, no.
ها.
Long distance.
شكرا. كم يبغى الوقت تقريبا إلى البحر؟
그냥 물어봐.
ما وصلنا البحر.
ما وصل البحر.
들어가면 더 멋있어.
여긴 진짜 짱이다. 갑자기 또 물 생겼네요.
어?
물이 진짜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하는 것 같네요. 담맘에서 여기까지 올 정도로 여기가 좋다는 거 아니죠? 엄청 웅장하고 시원하고 진짜 좋네요. 이 나무 때문인가 찜질방 냄새. 머네요, 바다까지는. 네, 단발병 걸린 야자수. 가는데 1시간 반, 오는데 1시간 반,
아니, 오는데 1시간 반 안 걸려. 더 걸려.
오는데 2시간.
거기 오르막길이잖아.
그러면은 왕복 3시간 반 거리네요.
그러네.
와. 다른 지역에 이런 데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보다 여기 한 3배는 더 큰 것 같아요. 와. 이 정도면 홍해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요. 1시간 반 걸려서 갔는데 거의 입수하고 와야 될 것 같은. 와.
이게 잡혀?
네? 네, 잡혔는데 저희가 반원 지금 돌고 있는데 그 중에 5분의 1 왔습니다. 하, 더워서.
근데 우리는 막 뛰어다녔거든?
뛸까요?
어?
뛸까요?
뛰어다녀고 우리 얼른 얼른 갔다 오게.
여행객들은 다릅니다. 밥을 이렇게 차려주네요. سلام عليكم. سلام هلا. ما شاء الله تتغدى هنا؟ ما شاء الله. 아, 예. 와. ما شاء الله. 드디어 바다를 봅니다. 바다. 바다다. 바다다. 바닷바람 너무 많이 부네요, 진짜. 벌써 막 습한 공기가 막. 참 바다는 언제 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부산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 와, 망했다. 망했다. 양말 다 젖었네. 여기 저희는 어차피 미국 분들이 저희 차 있던 데 간다 그래가지고 다시 거기로 차 좀 얻어 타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걸어. 여기가 엘림이라고 추정되는 곳 중 하나인데 그 이유가 이렇게 우물이 있어서 그렇답니다. 이렇게 우물이 있어요. 아무튼 이런 물이랑 이런 종려나무가, 대추야자 나무가 있어서 그런 건데, 그 나무는 거의 다 죽어 있고요. 성경에 의하면 12개가 있었다고 하는데 12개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12개만 남아있지 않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진짜 엘림인지 아닌지는 모르는 거죠. 근데 아무튼 여기도 엘림으로 추정되는 곳으로 여겨진다. 어찌됐든 이렇게 좋은 풍경이 있으니까 또 좋네요. 예전에 갔었던 그 마그나 그 엘림은 지금까지 샘이 있고 막 발도 막 들어가고 샘이 막 계속 지금 더 올라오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옛날에 샘이 있었는데 다 말라버렸다 이렇게 뭐 말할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뭐 고고학적으로 막 밝혀진 게 아직 없으니까 다 추정할 뿐이고, 그냥 이런 데 와보는 걸로 저는 재밌고 또 역사를 배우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타고 와서 훨씬 좋다. 제가 로드 트립을 좋아해서 나빌로드인데, 네, 저희는 이제 다시 타북으로 가겠습니다. 해질 때 보니까 더 예쁜 것 같네요.